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영입니다. 오늘 저희는 독자님들이 딱 궁금해하실 만한 그 서울경제 금융면의 주요 기사들, 이걸 좀 모아서 핵심만 쉽고 명확하게 파셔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다룰 주제는요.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첫날 혼란부터 시작해서요. 새 정부 금융정책 방향, 그리고 요즘 비 많이 왔잖아요. 집중호우 침수차 피해랑 보험료 문제, 또 금감원 내부 이슈까지 현재 금융시장의 맥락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기자님, 먼저 그 민생회복 소비쿠폰, 이거 신청 첫날부터 온라인, 오프라인 할 것 없이 완전 대란이었다면서요. 서버가 마비될 정도였다는데 이거 뭐 얼마나 몰린 겁니까?
네, 그야말로 먹통 사태였죠. 21일 신청 딱 시작하자마자 신한카드 앱이랑 홈페이지가 오후 늦게까지 접속이 안 됐어요. 서버를 늘리는 등 준비를 뭐 했다고는 하는데 예상치를 진짜 훨씬 뛰어넘는 거죠. 접속 폭주를 감당 못한 겁니다.
신한카드만 그런 건 아니었죠?
네, 현대카드 같은 다른 카드사 앱들도 뭐 접속하려면 1시간 가까이 그렇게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아, 온라인에 그 정도면 현장 접수처인 주민센터는 진짜 더 복잡했겠네요. 특히 이제 어르신들이나 온라인 신청 어려운 분들은 다 거기로 가셨을 텐데.
맞습니다. 특히 그 온라인 신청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50대 이상 중장년층 이분들 중심으로 아침 일찍부터 주민센터 앞에 그냥 줄이 길게 늘어섰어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요일제를 아예 모르셨거나 아니면 자기 관할 주민센터가 아닌 곳으로 잘못 찾아가셔서 헛걸음하신 경우도 꽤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뭐 대규모 정책 시행할 때 디지털 접근성도 물론 중요하지만 현장 안내 시스템 같은 것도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죠.
확실히 그러네요. 일단 뭐 신청 첫 주인 이번 주 7월 21일부터 25일까지만 출생연도 끝자리 요일제가 적용되고요. 그 이후 9월 12일까지는 요일제 없이 신청 가능하다고 하니까 우리 독자님들 이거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21일 낮 12시 기준으로 벌써 415만 명이 넘게 신청했다고요. 와, 관심이 진짜 뜨겁긴 뜨겁네요.
네, 정말 많죠.
자, 이렇게 당장 뭐 내 손에 쥐는 혜택도 중요한데 좀 더 큰 그림, 거시적인 금융정책 변화도 봐야겠죠. 권대영 신임 금융위 부위원장이 새 정부의 3대 금융정책 방향을 제시했다고요. 그 핵심 키워드가 뭔가요, 기자님?
네, 크게 세 가지 방향입니다. 첫째는 서민 자영업자 재기 지원. 단순히 빚 탕감해주고 끝 이게 아니라 채무조정이나 새출발기금 같은 제도를 통해서 경제적으로 좀 어려운 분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이걸 적극 돕겠다는 의지를 보였어요. 특히 이제 빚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회적 약자들, 이분들에 대한 관심을 좀 강조했습니다.
네, 재기 지원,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가계부채 관리 그리고 부동산 시장 안정화입니다.
이게 우리나라 GDP 대비 민간 부채 비율이 지금 200%를 넘거든요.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높은 수준인데.
200%요? 와.
네, 이 리스크를 잘 관리하고 또 부동산 시장이 갑자기 막 무너지지 않게 연착륙을 유도해서 금융 시스템 전체의 안정을 지키겠다. 이게 두 번째 과제입니다. 금융당국의 뭐랄까 가장 기본적인 역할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부채 관리랑 부동산 안정 중요하죠. 그럼 세 번째로 뭔가요?
세 번째는 생산적 금융입니다. 이게 뭐냐면 금융 자금이 너무 주택담보대출 같은 데만 쏠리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이걸 좀 완화하고 그 돈이 기업이나 뭐 스타트업 같은 실제 생산적인 분야로 흘러가게끔 물꼬를 틀겠다. 그래서 국가 성장에 기여하겠다. 이런 목표입니다.
생산적인 분야로 자금이 흐르게 한다.
네, 미래 성장 동력을 금융이 좀 뒷받침해야 한다는 그런 취지죠.
서민 지원, 부채 관리, 생산적 금융. 들어보면 방향 자체는 다 좋아 보이는데 결국 이 정책들이 실제 현장에서 또 어떻게 조화롭게 작동할지 이게 관건이겠네요.
그렇습니다. 그게 중요하죠. 그런데 기자님, 이런 거시정책 얘기와는 좀 별개로 최근에 그 집중호우 피해가 너무 심각하다고요. 특히 차량 침수 피해, 이게 엄청 크다고 들었어요.
네, 정말 심각합니다. 그 7월 16일부터 21일 오전까지요. 불과 닷새 만입니다.
닷새요?
네, 닷새 만에 침수 피해 입은 차량이 3,100대가 넘어요.
3,100대. 와.
네, 추정 손해액만 해도 약 296억 원, 거의 300억이죠. 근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작년 여름철 석 달 동안 발생한 전체 피해 규모랑 맞먹는 수준입니다.
작년 석 달치 피해가 요 며칠 사이에 다 발생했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단기간에 피해가 확 집중된 거죠.
야, 이거 정말 이 정도면 자동차 보험료 인상 내기가 진짜 나올 수밖에 없겠는데요. 손해율이 이미 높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안 그래도 자동차 보험 손해율이 그 손익분기점이라고 보는 80%를 이미 넘어섰어요. 올 상반기 주요 4개 보험사 평균이 82.6%였거든요.
아, 이미 적자 구간이었네요.
그렇죠. 그런데 이번 침수 피해 때문에 이 손해율이 더 치솟을 게 거의 분명합니다. 게다가 지난 몇 년간 보험료는 오히려 좀 내렸는데 정비요금 같은 비용은 계속 올랐단 말이죠.
그러니까 보험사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안 좋아진 상황에서 이번 침수 피해까지 겹치니까 당연히 보험료 인상 압박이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긴 그렇겠네요. 근데 지금 물가가 워낙 비싸니까 정부가 막 인상 못하게 누르려고 할 텐데 보험사들도 눈치 엄청 보겠네요.
맞습니다. 새 정부가 물가 안정을 거의 뭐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보험사들이 섣불리 인상 카드를 꺼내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아마 연말쯤? 그때 가서야 인상 여부나 뭐 폭이 결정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됩니다.
연말쯤이요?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금융감독원 내부 소식도 좀 짚어보죠.
금융소비자보호처, 우리가 금소처라고 부르잖아요.
네네.
이걸 금감원에서 분리하는 방안에 대해서 내부 직원들이 반대하고 나섰다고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네, 그 금감원의 팀장급 이하 실무 직원들 한 1,500여 명 정도가 금소처 분리에 반대한다는 호소문을 국정기획위원회에 전달했습니다.
1,500명이요? 꽤 많네요.
네, 이분들 주장은 현재처럼 감독, 검사, 그리고 소비자 보호 기능이 한 조직 안에 통합되어 있어야 시너지 효과가 나고 그래야 소비자 보호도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최근에 홍콩 ELS 사태 같은 거 있었잖아요. 그런 복잡한 금융상품 문제를 처리할 때도 통합된 체계가 훨씬 효율적이었다. 뭐 이런 근거를 드는 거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또 만약에 조직이 분리되면 감독이나 검사 부서랑 인적 교류가 딱 단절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전문성이 떨어질 수도 있고 또 문제 터졌을 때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지거나 괜히 사회적 비용만 더 늘어날 수 있다. 이런 점들도 우려하고 있습니다.
결국 금융소비자 보호라는 큰 목표는 같은데 그걸 어떻게 달성할 거냐, 이 조직 구조를 두고 계속 논의가 이어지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어떤 방식이 가장 효과적이냐에 대한 논쟁인 셈이죠.
네, 지금까지 민생회복 소비 쿠폰 혼란 문제부터 새 정부 금융정책 방향, 그리고 집중호우 피해와 자동차 보험료 문제, 마지막으로 금감원 조직 개편 논란까지 다양한 금융 소식들 다뤄봤습니다. 오늘 살펴본 이슈들을 보면요. 정말 거시적인 정책 방향부터 또 예상치 못한 자연재해, 그리고 조직 내부의 목소리까지 우리 금융 환경이라는 게 참 다층적으로 얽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과연 앞으로 금융 시스템의 안정과 또 우리 개인의 자산 보호, 이 사이에서 어떤 균형점을 찾아가게 될지 독자님들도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저희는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